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이기에 우리 오늘의 삶의 지표와 방향, 인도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는 죄로 향하고 세상으로 향하고 악으로 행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제자리에 놓아주시고 옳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팔 장입니다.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우리 잠언으로 돌아왔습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오늘 읽을 십삼 절의 맨 앞부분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 단어가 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경외, 우리가 이런 표현도 많이 쓰죠. 하나님을 기도하면서도 많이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경외가 무엇인가? 영어 성경으로 보면 경외를 피어로 말합니다. 아, 경외한다는 것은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그 뜻입니다. 누군가를 두려워한다면 어떻습니까? 뭐 직장 생활을 우리가 할 때 직장에서 직장 상사를 두려워한다면 기본적으로 직장 상사가 싫어하는 일, 오너가 싫어하는 일 하지 않는 겁니다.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내 보스를, 내 ownership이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 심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철학들, 운영 방침들, 이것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어기지 않는 겁니다. 그 범위 내에서 철저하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인을 두려워하는 거고 내 보스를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로는 주인을 두려워하고 보스를 두려워한다고 하지만 진짜 두려워하지 않을 때는 언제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식당에서 매니저로 일합니다. 그런데 충분한 월급을 받고 베네핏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권리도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많은 권한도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오면 손님들이 어, 뭐 좀 부족한 거 있다 그러면 매니저가 서비스 차원으로 본인이 뭐 음료수도 줄 수도 있고 음식도 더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권한을 주인이 많이 줬습니다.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 일에 맡겨진 일을 잘하라는 거죠. 그래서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월급도 주고 뭐 베네핏도 주고 하지만 권한도 본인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줍니다. 매니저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는 겁니다. 대신 하지 말아야 될 건 뭡니까? 그 가게의 수입으로, 식당의 수입으로 잡힌 고객이 지불하고 간 음식값들 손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고객, 가게에서 식자재로 구입해 놓은 것 개인적인 용도로 가져가지 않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은 가장 기본이 되고 주인 입장에서 당연히 매니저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그런 것 외의 것들은 많은 유도리를 줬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의 의도, 주인의 규칙을 존중하고 두려워하고 그 법을 따르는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은 하지만 자기 범위가 아닌 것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적인 돈통에 손을 함부로 넣지 않고 그리고 음식 식자재 함부로 뒤로 빼돌리지도 않습니다. 이게 바로 두려워하는, 주인을 두려워하는 밑바탕에 깔려있는 직원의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습, 하나님을 두려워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나, 이 모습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하지만 내가 진짜 두려워하는 행동을 하고 있나? 더 자세히 봐야죠. 그러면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악을 미워하는 것. 악을 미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악한 일을 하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하고 그냥 모른 척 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해? 주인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그 얘기와 똑같은 거죠. 그 악에는 우리의 악한 행실들과 우리의 말과 행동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마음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쉽게 말할 수 없고, 하나님 두려워하면 나쁜 행동들, 거짓된 행동들, 그런 도둑질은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미워하는 마음을 간직할 수도 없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은 하지만 삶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입술로만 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십칠 절에 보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을 존중하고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도 그 사람을 사랑하죠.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해 몸부림을 치는 사람, 하나님의 뜻으로 좁은 길로 가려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 입을 수밖에 없는 자라는 거죠. 세상에서는 바보같이 산다고 말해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사랑받는 자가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아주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그런데 꼭 우리가 성공하며 살기만 합니까? 그렇지는 않잖아요. 이 의미에서 간절히 찾는다, 기도한다, 구한다, 맞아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볼 건 내가 죄에 눌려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둔탁해져서 죄를 짓고 났는데 그 다음에는 애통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회개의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용서해 주십시오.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으면 반대로 하나님이 나를 만날 것이라는 거죠.
그런 상황이 아닌 것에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은 만나주시는 분 당연하지만, 내가 죄 지은 가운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내 뜻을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새롭게 살기를 작정하며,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를 다시 믿어주십시오. 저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다시 만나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지금 혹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졌습니까? 그건 다시 말하면 악을 행하며 악한 길로 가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삶에 있습니까? 돌이키십시오. 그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돌이킬 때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날 용서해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다시 기뻐하실까? 내가 돌아갈 수 있을까? 혹시 그런 깊은 죄책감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만나는 걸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보다 회개가 중요하다는 말이 우리 있죠. 하나님 앞에 다시 간절히 찾음으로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입술이 아니라 삶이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두려워하는 것, 그것은 악을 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기를 원하고 애통해하고 회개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첫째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행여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빨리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